자, 여러분들 오늘 망했어요. 아무래도 일단은 컴퓨터 업데이트 중이고 <laughs> 지금 15%거든요. 잠시만 여러분들 이 흐름을 끊고 갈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게 지금 무슨 일이니? 지금 나 뭐하니? 저 큐망진창 지금 대환장 파티 2다 지금 내가 볼 때. 아, 얼굴이 너무 빨개지네. 너무 더워. 그러니까 애초에 그냥 위버스 라이브 할까 아니면 이거 스튜디오로 라이브 할까 했는데 그래도 스튜디오 라이브 있으니까 그냥 편하게 MBTI도 하고 뭔가 실시간 막 이렇게 하고 싶어서 이걸 했지만 큐망진창 대환장 파티 2다. 그러니까요. 그 현수막이 너무 예쁜데 사실 초점을 자꾸 가져가서 이제 곧 저 친구는 가려질 예정이에요. 그래서 좀 이제 가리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맞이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한번 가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지금 방송이 다 끝난 게 아니라 지금 중간에 약간 이제 쿠키? 쿠키 영상? 잠깐 이렇게. 그래도 뭔가 이게 다 가리면 좀 그러니까 이렇게 눈까지만 이렇게 <laughs> 보이게 이렇게. 아, 몰라. 나 모르겠어 오늘. 나 오늘 모르겠어. 에리들아, 나 오늘 모르겠어. 나 오늘 모르겠어. 아, 이거 포스터도 다 제작한 건데. 아, 이게 지금 뭐람? 아, 정말. 너 잠깐 자고 있어. 이따 다시 꺼내줄게. 너가 자꾸 초점을 가져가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자, 여러분. <laughs> 아, 렌즈를 닦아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건 심지어 내 핸드폰인데 액정이 금이 갔는데 그게 하필 렌즈에 금이 가버렸네? 어떡하지? <laughs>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어요. 지금 컴퓨터도 안 돼. 아, 컴퓨터는 되는데 지금 막 혼자서 업데이트 막 해. 지금 이게 흐려서 어쩔 수가 없어요.
오늘 진짜 총체적 난국이다. 내가 진짜 이 정도까지 난국인 적이 없었는데 진짜 확실히 이거는 진짜 뭔가 문제가 있다. 오늘 제 착장을 소개해달라고요? 자, 여러분. 자, 여기다 그래도 아무 표정이 없으면 좀 그러니까 눈이 한 이쯤에 있었어. 이쯤, 이쯤, 이렇게. 네, 이렇게 우리 큐모티콘을 했습니다. 모르겠어요. 컴퓨터가 왜 업데이트를 갑자기 하는지, 왜 내 허락도 없이 저렇게 마구 업데이트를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그냥 지금 오신 분들은 마치 제 생일 기념 라이브가 있다는 소식을 접하지 못하고 지금 위버스에서 막 돌아다니다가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제가 한복 입고 라이브 방송하네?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은 굉장히 준비한 게 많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잠시만 있다가 컴퓨터가 조금 괜찮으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쪽으로 같이 이렇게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카메라에 안개가 자욱하죠? 맞아요. 저도 사실 요즘 우리 애리들한테 셀카를 좀 찍어서 보내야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 셀카를 찍을 때마다 사실 포기를 해요. 왜냐면은 카메라 렌즈에 금이 가버렸거든요. 근데 뒷면, 그러니까 후면 셀카로 찍으려고 해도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렌즈를 닦아도 안 돼요, 여러분. 카메라가 정말 많이 깨졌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튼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이따가 유튜브에서 라이브 할 거거든요. 라이브 같이 이렇게 쓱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체 뽀샤시 필터가 <laughs> 생겨가지고 지금 아주 불안에 지금 손놀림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, 정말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, 여러분? 제 생일날 이게 정말 생일 라이브 아니겠어요? 라이브의 묘미.
자, 카메라가 뿌옇다라고 이제 적으신 분들은 저의 그 지난 라이브 방송을 보지 않으셨던 분들인 것 같고, 아마 같이 이제 유튜브 라이브로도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여기 손목의 상처 이거 사실 잘 안 없어져서 저도 이거 좀 스트레스인데 흉터 치료 받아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굉장히 불안하고요. 네, 뭔가 그 사실 그러니까요. 이게 사실 이게 뭐 촬영하다가 생긴 흉터도 아니고 세신 받다가 생긴 흉터여서 참 그렇네요. 그리고 저 어제 촬영하다가 여러분들 잠시 여러분들 이 무료한 시간을 약간 조금 이제 걱정의 시간으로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. 제가 어제 촬영하다가 넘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사실 많이 아픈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냥 살짝 그냥 걱정받고 싶으니까 살짝 보여드리자면 여기 지금 막 이런 거 붙이고 있어요. 제가 지금 너무 아파가지고. 그래서 오늘 좀 이제 그 라이브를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제가 상처가 다 나을 것 같다라는 좀 얘기를 좀 해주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면은 제가 진짜 안 아프게 잘 안 아파요 사실. 네, 지금 일단 컴퓨터가 재부팅하고 있고. 아, 넘어졌는데 기침 왜 하냐고요? 아, 죄송해요. 아, 이건 반칙이지. 그게 아니라 저 여러분들 이상한 모면하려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에게 저는 언제나 TMI 같은 또 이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여러분들이 너무 편하고, 그리고 이제 우리 에리들은 뭐 저와 한 일부분이라고, 저의 인생의 뭔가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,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야 됐고, 사실 어제 넘어졌는데 제가 합기도를 배웠잖아요. 그래서 낙법을 해가지고 그나마 이 정도였다. 네.
아, 진심 맞아요. 말을 너무 <laughs> 더듬는 게 아니라 지금 사실 죄송하지만 제가 이 라이브를 켠 순간부터 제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그래도 이게 제가 이제 연예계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마가 뜨면 안 되다 보니 그걸 어떻게든 메꾸려고 한 단어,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더 강한 단어, 세 번째는 조금 더 이제 빌드업을 자꾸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네. 사실 오늘 진행할 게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초반부터 어긋나기 시작해서 아주 망가진 것 같습니다. 딕톡스폰은 왔어? 딕톡스폰은요, 아무래도 제가 저한테 아무래도 안 올 생각인 것 같아요. 컴퓨터가 왜 안 켜질까요? 지금 아까 업데이트 한다고 떴었는데 그 화면조차도 사라졌어요. 한 마우스 좀 흔들어 보시겠어요? 그러게요. 마우스 화면, 컴퓨터는 보이는데 검은색 화면이네. 이제 될 것 같아, 뭔가. 재부팅 시작했다. 재부팅 시작했어. 여러분들, 제가 실시간으로 방송을 켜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넘어올 수 있게끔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컴 본체가 왜 업데이트 또 아직 48%밖에 안 됐어요? <laughs> 그러면은 저는 언제 할 수 있는 거죠? 재부팅을 하게 됐는데 언제 할 수 있는 거죠? 저 진짜 제가 준비한 거, 우리 인비백에서 준비한 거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63% 갑자기 올랐습니다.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왜 저에게 오늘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몇 번이고 재부팅 할 수 있다라는 문구가 떴어요. 제 생일인데 네, 지금 또 재부팅을 하고 있어요. 혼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. 저 친구 혼자. 또 이제 저 친구는 또 저 친구만의 일이 있는 거니까 그래도 서로의 일을 좀 존중해주면서 그렇게 서로가 다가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직 이 친구를 만난 지 얼마 안 돼서 75%예요. 여러분, 75%예요. 재부팅을 했는데 75%.
아무래도 87% 또 재부팅 하겠죠? 저렇게 기대감만 증폭시켜 놓고 또 재부팅을 할 예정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88%. 계속 해야지. 90%까지 왔어요. 근데 저 지금 91%예요. 91%인데 저기서 아마 또 93%까지 왔어요. 자, 94, 95, 96, 97, 98, 100%. 자, 이제 컴퓨터가 켜졌습니다. 안녕하세요라는 글이 나왔어요. 갑자기 저에게 인사를. 작업을 위한 준비를 합니다. 작업을 위한 준비를 한대요. 여러분들과 함께 놀 수 있는 작업. 이 작업은 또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다라는 멘트가 떠버렸어요. 지금까지 시간을 한 20분 정도 잡아먹은 것 같은데 이 작업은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다라고 이제 친절하게 저에게, 그래서 저에게 인사를 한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이렇게. PC의 전원을 절대 끄지 말라고 또 강조를 하네요. 사실 코드를 뽑고 싶긴 해요. 그 컴퓨터를 되게 사실 이게 장비가 굉장히 비싼 장비잖아요. PC를 켠 상태로 전원에 연결해 주세요. 전원에 연결되어 있는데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? 그냥 뭐 냅두면 될 것 같아. 거의 완료되었습니다라는 희망적인 멘트가 나왔어요. 거의 완료되었습니다. 어? 어? 뭐야? 컴퓨터가 갑자기 완료가 돼가지고. 아니. 좋아, 좋아. 자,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정말 이거 오래 걸렸습니다. 저 한번 눌러줘. 이렇게. 자, 이렇게 왔고요. 자, OBS를 일단 재부팅 할 거고요. 여러분 제발 됐으면 하는 마음이 좀 드는 모습입니다.
여러분들 뭐가 이렇게 업데이트가 굉장히 많아요. 불안하게 버튼 잘못 클릭할 것 같아요. 제가 아무래도. 그래서 약간 걱정이 되고, 하지만 새 업데이트가 준비가 되었는데 저는 헉, 됐다 됐다 됐다. 아, 됐다. 이거 한 번만 쳐줘요. 이거 한 번 쳐줘요. 아, 됐다. 이제 됐어요. 여러분 이제 됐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MBTI 검사를 여러분들과 함께 자, 무료 성격 테스트 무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자, 일단 방송을 켤 테니까요. 자, 잠시만요. 자, 방송 설정 관리 들어가셔서 자, 여기다가 제목을 적을게요. 흉망진창 백현 생일 이렇게 할게요. 아, 흉망진창 생일 파티. 네, 이모지 같은 거는 이제 안 할 거고요. 자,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로 넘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새로운 실시간 스트리밍을 좀 이제 연동하고 있고, 여러분들 유튜브 한번 들어가 보시겠어요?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또 빈 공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봤는데, 여러분들 지금 여기 있어요. 여기 제 변백현 축 탄신일 뒤에 지금 사실 아까랑 구도가 많이 달라졌죠. 뭔가 바뀌었어요. 조금 뒤로 빼도록 할게요. 이래야지 좀 보이니까. 자, 에리 여러분들, 그리고 여기 보고 계시는, 자, 위버스에 떠돌아다니다가 갑자기 들어오시게 된 분들, 약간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큉튜브, 백현 유튜브를 검색을 하셔서 라이브를 클릭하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. 자, 위버스 라이브를 끄지 말라고요? 근데 이거 하면 이제 두 개가 되니까 한쪽으로만 몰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에리 여러분들 한쪽으로 한번 쫙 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 이따 만나요? 아, 지금 만나요? 아, 만나요?